안녕하세요. 워치탐닉입니다. 제가 이걸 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바로 색상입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티파니 컬러잖아요. 시계의 티파니 색상이 적용된 이후로 인기가 그칠 줄 모릅니다. 언젠가 시계 잡지에서 읽었던 것 같은데요. 보수적인 럭셔리 브랜드와 high-end watch에서도 점점 컬러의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다 합니다. 그린이 평범해진 것처럼 salmon, ice blue, 이번에 이야기 드릴 터콰이즈까지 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한 색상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터콰이즈도 그린이 그랬던 것처럼 너무 흔해지기 시작하면 가치가 떨어지겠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까지는 출시만 하면 가장 인기 끄는 색상입니다. 하지만 모든 브랜드에서 이 색상으로 출시한다고 인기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인 인기 브랜드로는 갓 tier라 불리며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의 카시오와 누구나 한 번쯤 가져보길 소망하는 롤렉스, 그리고 누구도 쉽게 가질 수 없는 파텍 필립이 있습니다. 저는 다른 티파니 컬러 카시오가 있어 구매를 미루다가 십만 원대 카시오 다이얼과 그 미만 가격의 다이얼 차이점이 궁금하여 결국 구매하고 말았고, 소식에 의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 품절이 되었다 하더라고요. 사실 제 생각보다 품절이 매우 늦어져서 우리나라에선 매력 어필을 못하나 싶었습니다. 왜냐면 기존 티파니 맛 카이저스트는 해외에서 워낙 광풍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분명 품절이었는데 이걸 녹화하는 날 당일 다시 봤더니 제품이 들어왔네요. 분명한 건 핑크나 블루도 매력적인 듯합니다. 그럼 이 티파니 맛 물씬 나는 MTP B 일사오의 디자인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께서 빈티지한데 생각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이러한 디자인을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 시계들이 떠오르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는 나중에 따로 컨텐츠를 만들어야지 생각될 정도로 지금까지 가장 인기 있는 시계들의 초석이 만들어지는 시대입니다. 어찌 보면 시계 시장은 늘 새로운 디자인이어야 각광받는 다른 산업과는 달리 오랜 디자인, 변치 않는 디자인이 사랑받고 큰 디자인적 변화는 거부하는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허나 이것은 일반적인 틀에서 이야기한 것이고 어떤 것이나 그렇듯 양 끝단에 있는 것들은 매우 도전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 시계를 보니 롤렉스 오이스터 쿼츠가 떠오릅니다. 여러분은 일체형 bracelet 모델을 보면 어떤 시계가 떠오르시나요? 현재 가장 대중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피알엑스가 보이실까요? 롤렉스사의 오이스터 쿼츠는 일체형 bracelet 시계의 교과서라 불리는 노틸러스 출시 일 년 후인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이스터 bracelet과 케이스는 caliber 일오칠오, 일오칠공과 같은 무브먼트를 담은 채 레퍼런스 넘버 일오삼공, 일육삼공으로 노틸러스 출시 일 년 전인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천오백 개가량 생산되었습니다.
그리고 쿼츠 오이스터가 나오면서 단종 수순을 밟았고 이후 레어 버드라 불릴 정도로 흔치 않은 롤렉스가 되었습니다. 일 년의 갭을 두고 롤렉스와 파텍 필립이 시계 시장의 판도를 바꾼 일체형 bracelet 시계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했는데 이것은 너무 흥미로운 역사가 아닌가요? 아주 조금만 더 나아가자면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디자이너 제랄드 젠타가 만든 하나의 롤렉스가 오이스터 쿼츠라는 소문도 존재합니다. 시계 전문가라고 불리는 사람들마다 의견이 갈리는 것이다 보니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진실이 무엇이든 흥미로운 이야기인 것은 확실합니다. 케이스는 tonneau 혹은 배럴이라고 불리는 형태를 지니고 있으며 폴리싱된 베젤이 얹혀져 있습니다. 케이스 전면부만 brushing 처리를 하였는데 이는 빛을 받았을 때 다이얼의 sunray와 꽤나 잘 어우러져서 시계 전체에 통일감을 줍니다. 브러쉬 마감은 딱 가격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동가격대의 타이맥스와 비교해본다면 저는 카시오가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동가격대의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왜 카시오가 카티어인지 개인적으로 조금 동감합니다. 그리고 케이스에서 별거 아닐 수 있는 부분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케이스 전면부에서 러그 쪽으로 이어지는 부분을 그냥 단면 절삭으로 만들지 않고 중간에 살짝 파인 듯한 느낌을 주는 면 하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면의 효과는 바로 명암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그늘지게 만들어서 러그 쪽 부분이 케이스와 마치 분리된 듯한 효과를 주며 전면부를 더 컴팩트해 보이게 만들고 시선을 보다 다이얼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듭니다. 또 한 가지는 앞서 케이스를 tonneau 형태라고 하였는데 케이스의 이 중간 부분, 가장 원형을 띠며 뚱뚱한 부분에서 위아래 러그로 빠지는 나머지 이 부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곡선 형태를 띠고 만져보았을 때 그 볼륨감이 이질감도 없고 빼어납니다. 이 시계의 보이지 않는 특징처럼 꽤 근사한 시계 느낌을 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리뷰라는 것이 워낙 주관적인 느낌의 영역이다 보니 개인차가 분명 있을 겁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계의 구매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다이얼은 어떨까요? 앞서 말씀드린 sunray 형태를 지니며 색상은 터콰이즈 블루입니다. 색상에 대해 한번 자세히 이야기하고 싶은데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또 저 혼자 관심 있는 내용일 것 같아서 다음번 티파니 리뷰할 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얼에선 색상도 색상이지만 저는 sunray 느낌을 꽤나 중요시 여깁니다. 이 시계는 확실히 같은 회사 제품인 카이저스트보다 나은 느낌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금속 위에 꽤 곱게 갈린 sunray 느낌이 들며 카이저스트와 같은 저가 시계 특유의 시트지를 붙여놓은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확실히 금속 맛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금속 맛 나는 얇고 치장 없이 단촐한 인덱스와 호흡이 잘 맞습니다. 다이얼의 과한 색감을 심심한 인덱스로 잡아준다고 이야기할까요?
얇은 바 인덱스, 그리고 pencil hands, 거기다 야광이 없는 이 시계는 피아제의 알티플라노가 제 개인적으로 떠오르면서 카시오가 카시오 시계로 모방하려는 거 아닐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알티플라노를 너무 흠모하다 보니 그렇게 보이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로고 페인팅은 십만 원대라 그런지 단순 인쇄가 아닌 잉크 스탬프로 카이저스트와 차이가 느껴집니다. 저는 stamping된 느낌이 조금 더 좋네요. 제가 고가의 painting 인덱스 시계가 없다 보니 아직 painting index의 맛을 잘 모르겠는데요. 애호가들 사이에선 늘상 벌어지는 논쟁 중 하나가 양각 인덱스가 낫냐, painting index가 낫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계를 보고 있자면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있습니다. 시인성에서 말이죠. 다이얼이 심플해서일까요? 아니면 이 시계의 글라스 소재가 강화 미네랄 글라스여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단순 색상이 밝아서 잘 보이는 걸까요? 제가 어느 정도 확신이 서는 점은 적어도 이 시계는 꽤나 깨끗한 시인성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Bracelet은 오연줄로 lug 넓이는 십팔 밀리미터입니다. 큐타임엑스와 동일한 사이즈라서 반갑기도 한데요. 결합부는 십팔 밀리미터이지만 보이는 부분은 이십사 밀리미터로 시작하는 이런 형태의 bracelet 단점은 러버나 가죽이 어울리기 힘들다는 점이 있습니다. 특히 lug가 십팔 밀리미터로 굉장히 좁다 보니 다른 스트랩은 쉽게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자면 지난번 소개드린 에이 천백보다는 각 링크의 크기가 큰 편이고 약간 둥근 형태이며 볼륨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털집힘을 중요시 여기는 제가 며칠 동안 시계를 경험해 봤을 때 한 손에 꼽을 정도로 털의 안전이 보장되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bracelet은 털이 안 집혀야죠. 버클은 분명 호불호가 갈릴 듯 합니다. 원터치 삼 단 접이라고 하는데 우선 미세 조정이 없는 단점이 있죠. 아침 저녁으로 손목 굵기가 달라지니 아쉬운 요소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링크당 넓이가 크지 않고 조절 가능한 링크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음에 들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넓은 면적의 버클이 주는 불편한 요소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대로 주는 좋은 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케이스 넓이는 약 삼십오 밀리미터이고 용두 포함 시 약 삼십육 밀리미터, 두께는 칠 밀리미터, lug to lug은 약 사십 밀리미터, 무게는 약 칠십삼 그램입니다. 작은 시계를 좋아하는 분들, 그리고 일체형 bracelet 시계를 갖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에게 꽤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물론 피알엑스란 것이 있지만 피알엑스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케이스백은 폴리싱된 solid back이며 방수는 오십 미터입니다. 어떠셨는가요? 비슷한 유형의 레진으로 만들어진 엠티피 일이사공 같은 시계와 실물에 있어 분명 차이가 큽니다. 레진과 스틸 소재 차이가 실물에선 엄청 크거든요. 카시오 시계가 무슨 십만 원이나 하냐 하실 분도 계실 것이고 십만 원에 이 정도 퀄리티를 얻을 수 있어 만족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바쁜 가운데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계는 어떤 걸 할지 매우 고민 중입니다. 카시오 시계만 해도 할 게 잔뜩 쌓여있는데 아마 다음 시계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